다 켰어.
제가 세포 먼저 올릴게요. 네.
눈속 넣었어. 여기 한 방, 한두 방 괜찮아. 냄새 부리잖아.
뿔불 아니고? 톱을 써야지.
와, 내 씨, 야수도 안 떼놓고 딜한다. 아이고, 지랄하고 하냐.
<laughs>
아, 내 쿨기, 씨. 어, 왜, 씨, 차차명이 안 되나, 계속. 아, 내 쿨기.
아니 탱한테 무슨 날개를 주고 난리야.
야생의 불지.
아 그 제가 보고 있을게요.
잘랐어, 잘랐어.
예.
야.
광폭한 재기. 행동 불가의 공어. 차단 쿨다운.
<clears throat>
몸풀하네.
<coughs>
고통을 부르는 감시자의 지배
아, 내 쿨기.
잘 잡네.
미치겠네.
누가 보면 이 단인 줄.
차단 쿨다운. 잠자는 자의 분노. 행동 불가의 공어. 야생의 불지.
눈썹 끌고 한번 넣고.
내가 원래 이, 이 길만이 거 보는 게 아니라 철자님 거나 그 잼마니 걸 봐야 되는데 원래. 그래야 배우지. 내가 탱커 보면 뭐 예.
아 딜하는 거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있는 캐릭터니까.
차단 쿨다운.
근데 길만이 거 봐봐야 '아 잘 잡는구나.' 그것만 보지. 내가 탱을 뭘.
나무 껍질. 야생의 불지.
아 위치. 스크린 안 보이죠?
장신구.
활 쏘는 것만 보이지. 아 그 어 그거는 나한테도 떠요. 지금 내가 그거 깔아 가지고 뜨긴 뜨는데
행동 불가의 공어. 화신, 우르곳.
그거는
여기서 잡을 때는 다른 양꾼은 딴 거 필요 없어. 마력술사 딱 타켓 잡고 있다가
나무 껍질.
예. 그 씨씨.
용암하는 거 그거 누르고 불길인가 그거 쓰면은 씨씨 어 스턴.
예. 그 그 씨씨로 밖에 안 잘린다고 예 거기서 나오더라고. 예.
태풍.
양꾼은 이십오 분 이십오 초라 갖고 지금 저거 못 자른다니까 용암 불길 가는데.
잠자는 자의 야생의 불.
어.
예. 누가 잘랐는데?
차단 쿨다운.
아.
왜냐면 양꾼은 일 분, 쿨기 일 분이기 때문에.
뭐 한 번 자르면 못 잘라.
어.
강민님 그거 포요 찍었어요?
행동 불가의
포요 찍었어요? 아니면은 스턴 찍었어요? 아 세 아니 세포 말고 그 행동 불가의 포. 그 아.
쇄도의 포효.
용어 옵니다.
나무 껍질.
그게 훨 사용하기는 그게 제일 나아요, 스턴보다는. 예. 시간도 짧고.
나 블러드 없는데. 아, 얘 블러드 없다. 어, 왜 없는겠지?
야생의 불씨.
저게 한 틱 앞에 한 틱만 맞고 피하면 돼요.
예. 봤어요.
나무 껍질.
저거 요거 맞고 바로 빠지면은 한 틱밖에 안 맞아요, 저거는.
음. 돌진이라고 뜰 때 저쪽 안쪽으로 가면 그쪽으로 얘가 돌진을 하고 그때 이제 피하면 되니까. 네. 저쪽 안쪽에 있고 어 다 저쪽에 있구나 밑에 쪽에.
네. 가까운 벽 쪽으로 웬만하면은 쓰고.
그 있다.
광포한 재생력. 나무 껍질.
아우 고인물들 진짜. 아니 이런 식으로 잘하면 나는 들어가서 일부러 죽이려고 그러는 거 밖에 안 되는 거를 <unintelligible> 진짜 완전히. 어? 전멸시키려고. 이야.
나무 껍질.
이야. 잘한다 잘해.
고통을 부르는 검투사의 지배부장.
예. 아 아 일부러
뭘 분장을 해 잘하면서 뻥 까고 있네. 아 딱 저 글씨도 보여? 야 노안인데 저 글씨가 보인다고?
저 뼈를 모두 치워라. 차르가스의 계획에 대비해야 한다.
인사 한번 해 주고.
야 요 요거만 가실 거예요?
야생의 돌진.
저 안에 거는 저 안에 또 다른 사람이 하면 되니까.
강포한 조직력. 나무 껍질.
무리하면 안 돼.
화신, 우리 속의 지도자.
아 보고 있대. 아 웰치 감자님도 보고 있구나. 예예예.
행동 불가의 포격.
안녕하세요.
장신구이.
아니 근데 열 명이 가는 저기 레이드도 있어요?
아 이거는 뭐 뒤에 퍼센트 맞출
잡아도 되고.
잠자는 자의 분노.
거면은 잡아도 안 잡아도 되고.
어 그 열 명이 가는 레이드도 나중에 가 봐요 어떤가.
쇄도의 포격.
응. 아니 그냥 재미 삼아 가는 거지 뭐 먹으려고 가는 게 아니고.
레이드는 열 명이 가도 되고 뭐 하는데 그 대신에 템 나오는 숫자가 틀 달라지지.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재미 삼아서 한번 가 봐요. 나 어차피 탱도 있고 힐러도 있고 재미없어요?
아, 재미없어. 이번 주 이번 주 레이드는 이번 레이드는 재미없어. 아, 먹을 것도 먹을 것도 없는데 그 말가.
나무 껍질.
왜 다르다면서요. 아 신화가 아예 다르구나.
행동 불가의 포격.
그러고 꿈에 아미드라시 말고는 다른 거는 내가 레이드를 안 가봐서 몰라 공략.
왜 거기 가야죠.
공찬만 공찬만 가봤어.
그거 뭐 그거 먹으러 그 뭐야 그 뭐지?
주개로 다 사는데 뭘.
아니 그 부엉이 못 사잖아요 부엉이.
에이 부엌이 나는 그런 거 의미 없어.
강포한 조직력.
부엉이.
잠자는 자의 분노.
침입자 놈들, 여길 어떻게 들어왔느냐?
몰아, 몰아. 야 피도 안 떨어지네.
넬타로스는 이제 칼라시의 것이다.
짠. 까망이 짠.
차단 불가능. 나무 껍질.
야, 못 봐라.
야생의 돌진.
줘 죽여줘. 몹스를 빨리 죽여줘.
차단 불가능.
<laughs>
고통을 줄이는 검투사의 지배 보장. 행동 불가의 포격. 차단 불가능. 나무 껍질.
예 저거요? 그거 탱은 안 아픈데 그렇게.
히팅.
이게 딜러들이 쓰러지니까 그래서 그렇지 탱 입장에서는 그냥 뭐 다 몰아도 돼요. 예. 아 여기 앞에 걸요?
잠자는 자의 공. 강포한 재생력.
아 그거는 저는 몰라요.
예?
사신, 우리 속의 수호자. 나무 껍질.
근데 보면은 고단 다니는 애들은 그냥 다 묶어서 그냥 네임드 가 가니까.
아 묶어서 같이?
예.
초불.
장신구이.
아, 블러드 참 대, 대도 있네.
첫 번째 사슬 제가 끊을게요.
효도의 포격.
원래 여기서 블러드 그 한 번씩 감을 때 그때 쓰라고 그러던데 아니에요?
뭐
어 블러드요, 블러드. 그 한 번 이렇게 얘네 기절할 때 있잖아요.
나무 껍질.
발생하는 아 블러드가 아니라 저기, 저기 그 그 뭐야 아프게 하는 거.
요거 사슬 자기 대상 됐을 때도 나오면서 생존기 쓰든가 활력이 있으면 피 빨아줘야 돼.
네. 아 생명기 생
나무 껍질.
양꾼은 유리몸이라서 음, 피가 조금 이렇게 이번엔 아껴뒀는데 이번에는 저거 써야 돼. 적자생존. 두 분은 보니까 나한테 달리는 거 아니다.
땅으로 떨어져라.
최대의 공격.
와, 이 적자 생존 미리 써서 죽을 뻔했다. 와, 고자리 속박 걸린다. 와, 아, 죽었다, 씨.
영웅이
전부가 저렇게 빨라?
아. 저게 수준은 즉발이에요.
고통을 부르는 검투사의 지배위장.
그 깜짝 놀랐네.
기력만 있으면.
어 흑마도 저렇게 빨리 안 되는데.
나무 껍질. 광포한 재생력.
음.
잿가루에 빠져 죽어라. 이번 사냥은 지옥스럽고.
사시, 오른쪽의 수호자. 야생의 돌진. 광포한 재생력. 차단 쿨다운.
아 그러면 다음 시즌에는 또 좋아지는 캐릭이 따로 있겠네 또.
잠자는 자의 분노.
그쵸?
그렇죠.
나무 껍질.
<laughs>
오.
예.
장신구이.
나는 위장해가 요 사설 앞에 딱 가 있어야지. 위장술.
최대의 공격.
어.
광포한 재생력. 나무 껍질. 고통을 부르는 검투사의 지배위장.
응?
어 그 뒤에 것까지 원래 막 다 붙이더라고요.
행동 불가의 포효.
그러니까 아까 아까 나 갔는데 다 그러던데.
근데 인제 정화만 좀 그렇고요.
아, 바닥 생기면 빡시, 바닥 생기면 빡신데, 그거. 왜 이렇게 발이 느려, 씨.
잠자는 자의 분노.
난 아직 올라가다 못했다. 빨리 좀 가자.
예.
가던 거 가. 아니 왜 그러지? <laughs>
야생의 불지.
가던 거 가야지.
예. 횃불은 제가 차단 볼게요.
차단 불가.
어. 와.
세계의 공역. 행동 불가의 공역. 장신구. 야생의 불지. 차단 불가. 나무 껍질. 차단 불가.
<laughs>
요즘은 요 위에 무리하고 사람과 말고 저 안에 와 저걸 데리고 와가 잡아버리더라 그냥. 저쪽에 우리 가는 길 있잖아.
아 그거는 보통 저는 잡아요.
음, 음, 두 마리하고 요 위에 있는 놈하고 잡고 밑에 두 무리 잡고 가자 빨리.
아. 아 요 지금 앞에 거랑 붙여도 되긴 하는데.
음, 보스 어디로 가? 아니 아니 가 이제 냄새 잡으러 가.
예. 예.
아니 여기 계단 위에 있던 무리하고 용암 저 던지는 두 마리하고 붙여 잡더라고. 밑에 두 무리 딱 잡고 올라가. 탱이 먼저.
우리 세계 수호자. 나무 껍질.
그 어. 와.
행동 불가의 공역.
아. 너무
차단 불가.
영절구 사제가 쓰는 거 아니에요?
광포한 재생력.
영혼의 절규?
고통을 부르는 검투사의 지배 나무 껍질.
응. 응.
행동 불가의 포력. 차단 불가.
아 그러면 그 하려다가 그렇게 이렇게 가니까? 오. 근데 그런 거 왜 나 안 가르쳐 줘? 아니 털사님, 아 그런 거 날 가르쳐 주지. 아니 귀마개가 그러더라고. 그 저기 힐러들도 <unintelligible> 있다는 거 내가 한 번도 찾은 적 없거든.
광포한 재생력.
아 그런 식으로.
야생의
흑마도 죽고 있잖아, 죽고.
국어가 뭐예요?
아 저거 예.
즉시 고통.
연 연쇄 번개로 그거 된 <unintelligible>
아 그런 게 있
공포 돌리는 거 죽고.
차단 불가.
아 아.
그걸로 더 하면 되잖아, 시식이. 그 이따가 저 애들 되겠다.
위치가 좀 애매한 것 같은데.
나무 껍질. 화신, 우리
대도님 다 몰고 와요 전부 다. 전부 다.
광포한 재생력.
아 그러면은 공포 돌리면 아니 우리 옛날에도 공포 돌리면 어.
공포 말고, 공포는 시전이 올라가 안 되고,
뭐가 있다는 거야?
죽고,
아이.
아, 죽고, 죽고 모르는 거 뭐예요?
장신구.
흑마 한 지 얼마 안 됐네.
몰라요. 모르죠. 나 흑마 여기서 처음 키우는
차단 불가. 잠자는 자의 발목.
그, 노쿠드 가면 뿔피리꾼 그거, 근대만 자르는 게 아니고, 그 흑마도 그걸로 자르고, 사제도 영혼절주로 공포 돌리듯이 자르면 돼.
어. 아 그래요? 사냥꾼만 자르는 게 아니야 그게? 나
내 작업을 방해하다니.
나무 껍질.
이놈들을 처리하기에 딱 좋은 무기가 있지.
이름이 죽고예요, 죽고?
줄여서 죽고야.
차단 불가.
그러니까 죽자가 들어가는 뭐
죽, 죽음의 고통인가?
내려 눕혀주마.
광포한 재생력.
죽음의 고치?
빠르게 달아오르는군.
없는데.
이놈들을 처리하기에 딱 좋은 무기가 있지.
야, 그럼 그게 뭐지? 어, 내 활력 먹어야 된다.
죽음의 고리?
피떡으로 만들어주지.
읽어봐요, 그거.
없는데 난 죽음의 고리가.
나무 껍질.
빠르게 달아오르는군.
스킬을 한번 읽어보라고.
아 스킬을 찍어야 되나 보다.
공포는 시즌 빡 올라가서 안 되고,
이놈들을 처리하기에 딱 좋은 무기가 있지.
그것도 스턴 시즌 올라가잖아. 어, 즉시, 시, 그, 아, 참.
내려 눕혀주마.
생존 동물.
아, 그게 이름 뭐고?
죽음의 고리.
어둠의 경로. 어, 어격.
강포한 재생력.
아니
나는, 나는 그게 뭔지를 아는데 이름을 잘 모르고 다녀가.
나 내가 지금 영화 죽음의 고리?
죽음의 어.
아니 그런 게 있다고.
나무 껍질.
설마 어격 자주 써요. 나도 자주 쓰는데.
아 그래요? 근데 난 왜 그 안 찍었나 봐. 없어.
왜 없어? 그 자체로 있는 건데. 씨.
강포한 재생력.
<laughs>
아니 없으니까 없다고 내가 뭐 있는 거
마법책, 마법책 눌러가지고 스킬창 제가 찾아보세요.
야생의 돌진.
안 꺼내놨을 거야, 아마.
고통을 널 지고
나? 잠깐만. 그 죽음의 고리도 없 없어. 저 마법책에 일단 죽음의 고리 없고. 그다음에 저기 잼마님이 말씀하신 게 뭐라고요? 이름이?
내가 좀 이따가 흑마 접속해가 가르쳐줄게.
예.
생동 불가의 고요. 화신, 공속 수호자.
어격은, 어둠의 경로는 그,
어 어둠의 서약은 있다. 이거 아니
야생의 돌진.
어둠의 서약은 생존기고, 경로는 그 누르는 게 아니고 그 지역을 지정을 해갖고 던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나무 껍질.
네. 그럼 바로 내려갈
그 경로보다는 그 뿔뿔이공 같은 경우는 공포
아 어둠의 경로 있다. 있다, 있다.
내려가서 붙인다고?
그냥 내려오시면 돼요.
아 팔 미터 내 모든 적을 기절.
야생의 돌진.
아 이게 저기네. 흑마로 아니 그 사냥꾼으로 치면 겨 그 위협, 위협.
그게 대상에,
저 밑에 가면 중간에 내려왔네.
대상에, 아니 그러니까 대상을 바로 때린 게 그걸 스킬을 해가 그 지역을 지정을 해가 던져야 되는
장신구.
아 그러니까.
거야. 어, 그것보다는 한 놈 스턴 넣는 거는 그거 말고 있거든.
죽음의 고리래요 그게. 근데 난 죽음의 고리가 없어.
그래, 어,
내가 못하는 건가?
뭐지, 그걸 안 찍을 수도 있고, 그 찍는 스킬이 찍어야 되는 건가? 아니 싶은데.
야생의 돌.
죽음의 죽음의 고리가 죽음의 고리.
어둠의 경로는 쫄들 전체 다 막 이래 스킬 올라갈 때 그 지정해갖고 곧 딱 던져버리면은 전부 다 스턴 걸려가지고.
예예예. 예예예. 좋네. 나 몰랐네. 그 멸치 간장님이 가르쳐 줬거든요.
몰라,
그 죽음의 고리라고. 내가 죽음의 고리가 없
몰랐네. 가히 할, 할 말이 없다.
찍어야 되나 봐.
하기사 한 달 반에다가 용서해주자.
죽음의 고리.
아까 옆에 물이 그 add 돼갖고.
잠자는 자의 분노. 광포한 재생력. 야생의 돌진.
짠.
질주.
스턴.
차단 쿨다운. 나무 껍질.
양꾼 지금 이 시스템에 그 기력이 아니고 만약에 화살이나 총알 같았으면 딜 더 나오실 거야.
광포한 재생력. 차단 쿨다운.
음, 기력 모자라 갖고 스킬 못 누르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나
쇄도의 공격.
어, 그렇게 넘어가도 애도 되는데.
드디어 불씨의 화분이 내
어, 나도 원신.
인간 좀 줘봐요, 애들도. 아, 벌써 막내냐?
근데 옆에 애들이 다 인감일 건데.
우르속의 수호자.
은신해도.
광포한 재생력.
저는 저주 해제는 안 찍혔어요.
움직이는 순간 뜨거운 불길을 맛보게 해주지.
네.
불길 속에 타버려라!
뭐.
야생의 돌진.
내 장신구나 받아라!
광포한 재생력.
앞으로 나와 먹어치워라!
해제 쿨다운.
구워져라!
나무 껍질.
열기를 느껴봐라!
광포한 재생력. 해제 쿨다운.
내 장신구나 받아라!
해제 쿨다운.
인심도 나빠.
불씨는 이글거리는 불길이
해제 쿨다운.
예.
되리니! 불길 속에 타버려라!
아, 진짜? 난 왜, 뭐, 뭐, 뭐 깔아야 되죠?
해제 쿨다운.
열기를 감당 못하겠지?
어.
아니에요. 그거 그냥 그게 나아요.
그러다가 탱커 쳐 갖고 죽으면 어떡하려고.
그 후려도 데미지가 세요.
좀 탱커들이 딜 욕심은 많아 가지고.
<laughs>
털자님도 그래, 털자님. 저 봐. 저 힐하면서 저 딜 봐, 딜.
고통을 부르는 검투사의 지배 비장.
수고.